폭염에 함께하신 기자분들, 또 참석하신 현대기아차 비정규직 동지들 반갑습니다. 옛말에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한두 해도 아니고 장작 십 년이 걸리고 십오 년이 걸린 비정규직 문제. 저는 어려서부터 아프면 병원 가고 억울하면 법원 가는 게 우리 사회의 아주 기본적인 인권에 관한 상식이라고 들었습니다. 또 약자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법의 공정한 판단으로 보호해야 된다는 게 법의 취지라고 초등학교 때부터 배워왔었습니다. 거슬러 올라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구십팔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그동안 없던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기간제, 파견제가 허용되는 법이 구십육 년, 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정리해고법과 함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또 한 번 정확하게 근로자 집 파견과 기간제에 관한 노동자 보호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법의 핵심은 불가피하게 사내하청을 쓸 수 있지만 이 년을 넘겨서는 안 되고 이 년 뒤에는 반드시 상시 지속 업무이기 때문에 정규직화 하라고 하는 게 법의 취지였습니다. 그 법이 만들어진 지가 꼭 십오 년이 지나가고 있는 이 시점까지 불법 파견 문제에 대해 악용 사례만 있지 이 년 지나고 정규직화 한 사례는 그동안 비정규직 지회 동지들이 끝없이 노동자들이 투쟁했던 결과로 일부 사업장에서 성과가 있었습니다. 유독 현대기아차만 유독 안 되고 있는 현실이 십 년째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지엠 불법 파견 문제에 있어서 노동부는 그나마 직접 고용을 명령했던 바도 있습니다. 이조차도 현대기아차는 아무런 대안 없이 현재까지 뻔뻔하게 불법 파견이 증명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들이 이루어지지 않는 결정적인 것은 검찰의 판단입니다. 대구를 비롯해서 아사히 혐의도 무혐의로 판단난 케이스가 있습니다. 유독 검찰이 의지만 있으면 법의 공정성으로 불법을 정확하게 잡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소를 하지 않는다든지 무혐의로 처리한다든지 아직도 삼 년째 방치하고 있는 현실이 오늘 이 자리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다시 한번 쓸 수밖에 없는 입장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권고지만 또 직접 이 정부가 스스로 적폐를 청산하기 위해서 외부 전문가들한테 그동안 노동 관련 사안들에 대해서 파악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문가들을 모셔다 들었던 스스로 주체였던 사항들에 대해서 권고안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하에 거절하는 고용부 노동부 모습도 본 바가 있습니다. 이제 의지만 있으면 적어도 법의 공정성을 정확하게 우리 사회의 노동권을 중심으로 노동 존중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발휘된다고 한다면 권고안이지만 부족하지만 반드시 검찰과 고용노동부가 일벌백계하듯이 과감하게 해야 된다는 입장을 다시 한번 분명히 밝힙니다. 그 첫걸음으로 검찰이 분명하게 불법 파견 문제에 대한 우리 사회에 벌어지고 있는 각종 사안들에 대해서 늦었지만 이제라도 비호가 아니가 함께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첫걸음이 현대기아차의 불법 파견 문제에 대해서 과감한 검찰 기소 수사지휘권이 확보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판단으로 오늘 검찰청 앞에서 집회를 하게 된 사연입니다. 이제 우리의 갈 길은 양갈래 길이 아니고 한 길로 분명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모든 제조업 분야에 특히 금속사업장의 불법 파견 문제는 거의 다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기아차라고 예가 아닌 만큼 다시 한번 검찰의 엄정 수사를 촉구하면서 여는 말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